생명의 말씀 한 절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 신명기 30장 19절이죠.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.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다시 말해서 천지, 하늘과 땅을 바로 우리 앞에 증거로 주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럼 반드시 이 아랫속에서 로마서 8장 19절에 말씀하셨죠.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아포카라도키아 고대하며 아포칼립시스, 즉 간절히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역사 속에, 이 아래 것 세상 속에 하나님의 테이오토스, 그 신성이 충만히 들어있다는 것이요. 그 신성을 우리가 내 눈으로 볼 수 있을 때 어떠한 사물이 거저된 건 없습니다. 거기는 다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어요. 심지어는 화장실, 그런 재래식 화장실에도 다 하나님 뜻이 있다니까요. 우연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거를 보셔야 정말로 내가 그 하늘과 생명을 찾는 거예요. 내 속에 그 내용을 기입시키는 거라니까요. 다시 말하면 성경에 있는 모든 인물에 나온 그 아브라함의 행위, 모세의 행위, 심지어 예수의 그 행위까지, 행위를 믿어버리면 안 된다니까요. 그가 행하고 있는 저들의 그 내용, 테이오토스, 그것을 우리 속에 기입을 시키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기를 낳고 자라고 또 이렇게 쑥쑥 자라잖아요. 그 아기가 나는 것은 생명이 나는 그건 가짜라니까요. 그 생명이 나오는 그 내용 있잖아요. 그 내용. 그 내용을 우리는 찾아서 내 속에 기입을 시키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나는 지금 묵시 속에서 있고 내 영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내 영은 있고 나는 이 역사 속에서 육신 속에 영이 있는 걸 설명하는 거예요. 이 모든 것은 이 아래 것은 위의 것을 설명하고 있는 그러한 그 내용이란 말입니다. 그랬을 땐 천지를 바로 여기에 다 뒀어요. 그래서 생명과 사망은 내가 찾는 거라니까요. 지옥은 내가 가는 거예요. 천국도 내가 가는 것이고, 바로 이 보이는 모든 유한의 존재 속에서, 즉 차한의 존재 속에서 바로 내가 그 내용을 알아서 내 속에 기입을 시켰을 때, 그때 생명과 바로 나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, 만약에 그거를 몰라버리고 보이는 현상, 유한의 존재를 봐버리면 그것이 그냥 저주고 그게 사망이라니까요. 성경 굉장히 심플합니다. 성경 굉장히 쉽습니다. 그리고 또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알면 알 만큼 더 어려운 게 성경이에요. 심어막지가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찬양 드렸던 것도 바로 내가 솔로몬과 술람미의 그 사랑을 그대로 내가 그 내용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그 내용을 남한산성 올라가면서 제가 그것을 패러디해서 이 찬양을 했고요. 그러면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이 역사 속에 살아가는 동안 이 역사에 있을 수 없는 이 호코스모스 속에서 그 누구도 흉내도 낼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그 평강과 희락과 기쁨이 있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을 간절히 기도합니다.
아멘.